베리의 헬로토이.
아, 너무 재밌다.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터닝메카드W 극장판 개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와중에 극장판 예고편이 뜨고 있는데요. 거기서 블랙미러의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역시나 블랙미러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모양으로 생긴 걸로. 근데 베리는 이게 어떻게 생긴지 모를, 어떻게 생긴지 설명할 수 없는 그 블랙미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짠! 이걸로요. 뭐냐면요, 아이클레이, 그리고 유리 그릇, 그냥 그릇이어도 돼요. 물풀, 수저, 빨대, 검은색 물감, 그리고 소다로 블랙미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이클레이 검정색을, 블랙미러는 검정색이니까 아이클레이도 검정색으로 준비했어요. 따뜻한 물을 준비해서, 자, 이제 수저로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자, 이렇게 아이클레이랑 따뜻한 물로 녹인 물에다가 짜잔! 물풀을 넣어야겠죠? 쭉. <laughs> 이게 색깔이 조금 녹인 거라서 그런지 탁해요. 그래서 검정색 물감도 조금 더 섞어볼게요.
나와라 검정색!
자, 그 다음 shake it, shake it. 뭔가 꾸덕꾸덕해졌다. 자, 마지막 순서! 소다를 넣어주는데요. 소다는 액체 괴물의 그 끈적끈적이는 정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양 조절을 정말 잘해야 된대요. 어. 조금씩 조금씩 넣어볼게요. 간 봐가면서. 한 꼬집, 두 꼬집, 세 꼬집. 아직 물인데? 우와! <laughs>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됐다! 됐다! 뭐가 깨끗해졌다!
어, 여기 깨끗해졌잖아요. 여기. 수저에 있는 게 떨어져야 되는데 수저에 있는 게 안 떨어져. 오! 대박! 어, 대박. 수저에 다 안 붙었어. 자, 그러면은 자, 떨어뜨리겠습니다. 대박. <laughs> 아, 너무 신기하다. 아, 좀 손에 묻는데? 아, 손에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해. 이게 블랙미러인가? <laughs> 날 놔줘!
대박!
아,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다시 떼져요. 짜잔! 짜잔! 여기도 떼볼게요. 됐다! 김밥 말아 김밥! 돌돌 말아 김밥! 그냥 검은색, 검은색 같죠? 그냥 검은색 슬라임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블랙미러라고 생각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눈, 코, 입을 달아줘야 되지 않을까요? 한번 달아줘 볼까요? 눈? 코랑 입은 안 달아줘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블랙미러는 눈이랑 입밖에 없었어요. 기다려봐요. 짜잔! 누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한번 붙여볼게요. <laughs> 아, 눈을 내가 너무 귀엽게 만들어 왔나? 그냥, 그냥 검정색 공에 귀여운 눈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싸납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이거 펠트지라서 다 붙나? 안 되네, 블랙미러. 달팽이 같대요. <laughs> 달팽이, 오잉, 날 불렀냐? <laughs> 이렇게 얘기할 것 같잖아요. 뭔가 블랙미러는 흐하하하하 이렇게 웃어야 되는데 얘는 <laughs> 이렇게 웃을 것 같아요. 아, 다시 눈을 블랙미러가 어떻게 생긴지 다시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잠깐만요. 착착착착착.
친구들, 블랙미러를 뽑아왔어요. 잉, 여기. 블랙미러는 눈이 노란색에다가 쭉 올라가 있고요. 입이 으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귀여운 눈은 떼주고
너무 그리고 동그래진다. 야, 내 거 가져가지 마. 에이, 이거 버려야겠다.
됐죠? 자, 이 눈은 버려주고 블랙미러, 블랙미러 그리고 동그라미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망가져. 약간 울퉁불퉁하게 못생기게. 그냥 이렇게 생겼잖아요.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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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으아!
으아, 보여요, 친구들? 여기다가 눈을 이렇게 붙여주고 <laughs> 입을 이렇게 붙여주면 완전 블랙미러인데? 으아! 내가 블랙미러다!
손도 만들어줄까요? 슝, 슝. 다리, 다리 조그만하게. 다리 조그만하게.
<laughs> 으아, 블랙미러다. 블랙미러 완성! 극장판에 나오는 블랙미러는 토끼 모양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음, 눈 여기다가 넣. <laughs> 토끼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너무 아까워.
<laughs> 예, 그거 같은데? 외계인? 여기에 이렇게 눈 나가 있는 무서운 블랙미러를 우리가 다 망치고 있네요. 입도. 아, 안 돼! 입 어떡하지? 블랙미러를 내 마음대로 만들어보자. 입을 이쪽에! 눈을 이쪽에! <laughs> 자, 이번에 그러면은 토끼 모양을 한 토끼 블랙미러를 만들어 볼까요? 그것도 준비해왔죠? 잠깐만요. 짠! 토끼 블랙미러가 나왔습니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이렇게 토끼 모양의 그 후드를 쓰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분홍색이랑 막 빨간색인 옷을 입고 있는데 잠깐만, 토끼 얼굴이 점점 <laughs> 퍼지네요. 점점 뚱뚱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죠? 완전 똑같죠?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 블랙미러가 뭐라고 하는지 우리 엉뚱발랄 장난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슈슈슈! 부활했는데 몸이 필요하다. 몸이 필요해. 어, 여기 무언가 생명체가 있어. 이야! 내가 왔다. 자, 해방된 나의 힘이여. 꽝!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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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부활했다. 부활, 부활, 부활했다. 내가 왔다. 너네들을 다 삼켜버리겠다. 으아!
으아! 으아! 옥토너, 너네도 다 망쳐버리겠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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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으아!
으아. 으아.
어. 너네를 무너뜨리러 왔다. 이야! 과연 터닝메카드 친구들은 이 블랙미러를 무찌를 수 있을 것인가? 극장판 대개봉! 일월 십팔일 날 개봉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이 블랙미러 액체 괴물로 놀아봤는데요. 재밌었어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